정면에 초록색 반짝이는 점 봐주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3년째 강남서울 밝은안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검안사 강윤빈이라고 합니다. 일단 저는 근시가 한 325 정도 있고요. 난시가 375, 400 이렇게 있어가지고 안경을 안 쓰면은 사람 얼굴도 구분 못할 정도로 엄청 뿌옇고 글씨도 아예 안 보이고 좀 많이 불편한 상태예요. 안경 없으면 일상생활 하는데 좀 많이 힘듭니다. 일할 때는 확실히 렌즈를 끼고 일하는 게 편하다 보니까 렌즈를 장시간 착용하다 보면은 눈이 좀 많이 건조해지고 눈에 좀 통증이 좀 많이 와가지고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도수가 라섹밖에 안 되는 도수여서 라섹은 이제 회복 기간이 한 달 정도 좀 오래 걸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일상생활 바로 하려면 라섹보다는 라식을 하고 싶었어요. 근데 저희 병원에 엘리타 실크 스마일 장비가 도입되면서 라식이 제가 가능하게 돼가지고 이번 기회에 한번 해보고 싶다고 결심하게 됐습니다. 원장님 워낙 실력이 좋으셔가지고 저희가 맨날 수술할 때 옆에서 보는 것도 있고 결과 확인도 저희가 하잖아요. 박형 원장님 워낙 수술 잘하시는 분이셔가지고 믿고 할 수 있습니다. <laughs> 라고 말씀드릴까요? 믿고 하겠습니다. 네. 라식 검사 같은 경우는 이제 사람마다 좀 다르긴 한데요. 도수 좀 높으신 분들은 좀 여러 번 걸쳐서 확인하는 것도 있고요. 자세하게 확인하다 보니까 좀 오래 걸리는 편이에요. 한 3, 40분 정도? 그렇게 안내 드리는 거는 이제 상담하시고 산동제라고 동공을 키워서 눈 안쪽 좀 자세하게 보시고 굴절 변화 있는지 확인하시는 건데, 이렇게 산동 검사하게 되면은 이제 안내 드린 시간보다는 조금 더 걸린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세요. 저희 검사는 이제 눈 굴절 검사, 각막 모양이 좀 중요해서 각막 지형도 검사랑 눈 안쪽 망막 사진 촬영이랑 시력 검사가 좀 중요한 거라 그런 거 위주로 좀 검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깜빡 크게 번쩍, 크게 번쩍, 네, 파란
뒤에서
다시 한번 열방.
이제 제가 검사를 직접 받아보니까 눈이 너무 많이 부시고 좀 오래 뜨고 있으라고 제가 말씀드리는데 눈이 부시다 보니까 오래 뜨고 있기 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환자분들도 그런 게 좀 힘들었을 것 같아서 이제 검사할 때 조금 더 깜빡깜빡 많이 시켜드리고 <laughs> 하려고 합니다.
네, 잘 드세요. 선생님 렌즈는 며칠 뺐죠? 저 한 일주일 뺐습니다. 눈 모양 괜찮고 각막도 다 좋아요. 깨끗하고. 검사상으로 크게 눈에 문제가 있거나 수술을 못할 상태거나 이런 건 전혀 아니고, 근데 다만 난시가 좀 많이 심한 편이긴 해요. 딱 고도 난시의 기준이 있는 거는 아닌데, 보통은 이제 2디옵터 넘어가면 우리가 보통은 난시가 많다 생각을 하는데 4디옵터가 넘거든요. 그래서 상당히 많은 편이죠. 그래서 이제 난시를 잘 잡는 게 아마 수술하고 나서의 시력을 좀 좌지우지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은 하고 있어요. 아무래도 최신 장비다 보니 여러 가지 이제 다른 장비들의 단점을 좀 보완해서 나온 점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시력의 질이 아무래도 다른 장비보다 좀 좋게 나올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난시 교정에 있어서도 좀 더 오차 없이 잘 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하는 거죠. 네. 아예 아무것도 모르고 수술을 받으면 오히려 처음엔 긴장을 안 하고 수술을 할 수도 있는데, 이제 수술 과정이나 이런 걸 옆에서 좀 봤던 친구니까 오히려 좀 더 겁을 내거나 무서워하거나 이럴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게, 그게 조금 걱정인데, 잘 할 거라고 봐요. 좀 마음 편하게 이제 그냥 나를 믿고 <laughs> 오래 걸리지도 않을 거니까 잘 참고 받아줬으면 좋겠어요. 네.
뭐 두고 보는 느낌이나 물 뿌리는 느낌, 차가운 느낌 같은 느낌들은
엄청 긴장됩니다. 빨리 하고 싶어요.
잘하셨어요.
맞아, 맞아.
끝났습니다.
이쪽 올 때 좀 긴장하지 마.
괜찮아요?
은민아, 잘했어. 화이팅!
이러다 쓰러진 거 아니죠?
그래, 수고했다.
괜찮아?
그래. 좀 많이 좀 아팠냐? 여러 번.
아, 근데 확실히 저는 아니까 괜찮은데 무서우실 수도 있겠네요.
어, 그러지?
블랙아웃이.
뒤에다 시력 적어놨어요. 제가 수술 전에는 진짜 안경 안 끼면 사람 얼굴도 구분 못하고 아예 안 보였거든요. 세상이 뿌옇게 보였고 지금 수술하고 나서는 진짜 사람 얼굴 그냥 <laughs> 구분 가능하고 선명하게 잘 보이는 것 같습니다. 수술하는 거 많이 보기도 했고 어떻게 진행되는지 알고 있어서 어느 정도 긴장감은 없었는데 그래도 원장님 실력이 있으니까 그거 믿고 조금 긴장 없이 잘했던 것 같습니다. 직후에는 눈이 일단은 좀 시리기 때문에 눈물 좀 나고 한 3, 4시간 정도면 괜찮아지더라고요. 그 후에는 이제 바로 좀 선명해지는데 좀 뿌연감이 있긴 해요, 아직은. 제가 라식한 거여가지고 통증은 없고 살짝 시린감이랑 뿌연감 정도만 있었습니다. 박혜영 원장님한테 수술 받으시는 분들 저 걱정 안 하시고 믿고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수술 아직 안 하신 분들 진짜 빨리 하루라도 빨리 하셔가지고 맑고 선명한 시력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가도 될까요? <laughs>